안녕하세요. 화학공학과 김슬기입니다. 저는 제 연구 분야인 생체접착제에 대해 소개와 이에 대한 산업 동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생체접착제란 생체 조직에 부착할 수 있는 천연 고분자 기반의 물질을 의미합니다. 생체접착제는 홍합이 선박의 표면이나 바위 등 표면 재질에 관계없이 잘 붙어있는 것에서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표면에 잘 부착할 수 있는 원인은 홍합의 족사에 존재하는 도파라는 물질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강한 접착력을 일으킬 뿐 아니라 생체 적합성이 있어 생체 접착제로서 tissue engineering에 활용이 가능하였고, 이 점을 이용한 응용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생체 접착을 일으키는 생체 접착제의 주요 compound로는 앞서 말씀드린 도파를 포함한 탄닌, pyrogallol과 같은 catechol들과 그 외 펩타이드 등 다양한 물질이 사용됩니다. 이 compound들은 젖은 상태에서 생체 조직과 공격 결합뿐 아니라 정전기적 인력, 소수성 상호작용, 수소결합 등 분자 간 상호작용을 통하여 접착을 유도합니다. 이런 물질들을 이용한 bioadhesive는 최근 기존 조직을 봉합하기 위해 사용했던 suture를 대체하기 위한 tissue sealant로 활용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를 tissue sealant로 사용되었을 때 강한 접착력을 이용해 빠른 조직 봉합으로 수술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또한 특정 조직에 한정적이지 않을 뿐 아니라 기존 suture 방법의 단점인 접근성이 떨어지는 조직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상업화된 생체 접착제 제품으로서는 더마본드와 히스토아크릴이 있는데, 이들의 주성분은 cyanoacrylate입니다. Cyanoacrylate는 수분 유래의 하이드록시기에 의한 친핵성 공격에 의해 고분자 중합으로 이루어지며 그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순간 접착제와 같은 산업용 접착제로 많이 이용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은 단일 물질로 짧은 시간의 실온에서 별도의 개시제 없이 수분에 의해 경화되고 외관이 투명하여 심미성이 우수하며 접착 강도도 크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중합체의 물성이 매우 단단하여 피부와 같은 유연한 조직에는 물리적 성질의 차이로 인한 거부감으로 인해 적용이 어려우며 충격 강도가 약해 종종 실금이 가거나 백화되는 문제뿐 아니라 경화물이 비교적 부드럽지만 경화물의 결합 강도가 약하고 분해가 느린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를 해결하기 위한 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